안암 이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안암병원 친절리더는 이월 칠일 설을 맞아 환자 및 보호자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약과를 전달했습니다. 이월 십삼일 메디일홀에서 이천이십삼 년 큐아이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큐아이 경진대회는 의료의 질 향상과 환자 안전을 위해 관련 활동을 수행하고 우수 사례를 공유하기 위해 매년 열리는 경진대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 월간 뉴스의 한규만입니다. 봄의 설렘을 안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삼월입니다. 새해 계획하신 일들 모두 성취하시길 바라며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희망찬 봄기운처럼 활기차고 보람 있는 한 달 보내시길 바라며 이월 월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암병원 친절 리더는 이월 칠일 설을 맞아 환자 및 보호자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약과를 전달했습니다. 행사에서 내원객에게 새해맞이 인사를 전하며 함께하는 명절의 뜻을 되새겼습니다. 이월 십삼일 메디일홀에서 이천이십삼 년 큐아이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큐아이 부문에서는 간호부 스마트 정보위원회가 병원장상을 수상했습니다. 큐아이 포스터 부문에서는 영상의학과, 간호부 병동간호 이 팀과 중환자실팀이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외과 기도흡인 관리팀의 기도흡인 예방관리를 포함한 다섯 개 부서는 큐아이 활동 우수부서로 선정되었습니다. 단신입니다. 간호부는 이월 십사일 고려대학교 의료원 고영캠퍼스에서 이천이십사 간호부 사업계획 수립 워크샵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월 십오일 최덕경 강의실에서 한승범 병원장이 직접 직원들과 소통하는 꿈드림 프로젝트를 진행해 간호부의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하였습니다. 이월 이십일 일월 자체 상시조사 결과 우수진료과와 병동에 간식 배달 이벤트를 시행했습니다. 우수진료과로는 비만대사센터가 선정되었으며 우수 일반 병동은 오십삼 병동이, 우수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오십오 병동이 선정돼 간식이 전달되었습니다. 또한 안과가 회진 알림톡 전송률 백 퍼센트 이상을 달성해 회진 알림톡 전송 우수진료과로 선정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메디컴플렉스 신간 로비에서 힐링 꿈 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힐링 꿈 음악회에서 연주되었던 음악을 들으며 이월 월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